제가 사는 지역에서 마을 잔치가 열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행사를 준비하는 측에서 저를 찾아와 이번 열리는 마을 잔치에 경품을 하나 준비해주면 좋겠다는 요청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 직접 오셔서 1등상을 시상해 주시면 좋겠다는 부탁을 하셨습니다. 저는 흔쾌히 그렇게 하기로 하고 마을 잔치가 열리는 날 그 장소로 갔습니다. 동네 유지분들과 많은 초청 인사들도 오셔서 흥겨운 잔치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 장소에 도착하자 교회 목사님이 오셨다면서 누군가 광고를 했고, 그러자 여러 사람이 저에게 오시더니 반갑다며 인사를 하시는데 이분들은 이미 약주를 여러 잔 하셔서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곤 이내 저에게 한 잔 받으시라며 약주를 따라 주셨습니다. 순간 당황했지만 주시는 잔을 거절할 수가 없어서 잔을 받아 놓기는 했습니다. 그걸 보시고는 다른 분들도 오셔서 자기 잔도 받으라며 술을 따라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음악에 맞추어 덩실덩실 춤을 추시며 노래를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순간 이 자리에 온 것이 후회가 되었습니다. 왜 여기에 온다고 해서 이렇게 어색한 자리에 앉아 있어야 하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그 자리에 온 이상 1등상을 시상하고 가야 하니 그저 빨리 시간이 흘러가기만 바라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모든 경영 순서가 끝나고 1등상을 시상한 후 더 있으라는 요청을 뿌리친 채 재빨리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교회 쪽으로 걸어오면서 여러 가지 생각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크리스찬이 세상 속에서 크리스천으로 살아간다는 것, 참 어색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 성도님들이 주일에는 교회에서 거룩하게 예배를 드리지만 평일에는 세상에 나가 이런 분위기 속에서 믿음을 지키며 생활하시고 있구나, 성도님들의 이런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던 저 자신이 참 부끄러웠습니다. 그런데 곧이어 제 마음속에 든 또 하나의 생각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실 때 참 어색하셨겠구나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저는 죄인임에도 죄인들 속에 있는 것이 어색했다면 죄라고는 조금도 없으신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로 물든 이 세상 속에 오실 때 얼마나 어색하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의 생애를 돌아볼 때 우리 예수님은 죄인들 사이에서 조금도 어색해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들을 적극적으로 사랑하셨고 그리고는 당신의 생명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셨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은 참으로 놀라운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데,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가 사랑받을 만해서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직 죄의 자리에 머물러 있을 때, 그 죄악 속에서 그것이 죄인 줄도 모르고 자기 멋대로 살고 있을 때, 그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비판하시거나 정죄하신 것이 아니라 당신의 생명을 주셔서 우리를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요 복음의 핵심 내용입니다. 동네 마을 잔치로 인해 깨닫게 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의미, 저는 순간순간 마음에 되새기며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은 무엇인가? 또 하나님의 뜻대로 목회를 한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 이 질문은 많은 성도님들 그리고 목회자들이 묻는 질문입니다. 여기에 대한 답은 그저 사랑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인간은 다 약한 존재입니다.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존경받는 사람이나 그렇지 못한 사람이나 다 연약한 존재일 뿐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위기 앞에 서면 무너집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용서하며 사는 것이 중요하고 서로 격려하며 세워주는 삶이 중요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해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이런 사랑을 실천하며 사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입니다.